그런데 이 사모펀드는 시장의 상황과 관련 없이 수익이 나는 거 아닌가요?
사모펀드는 숫자가 적다는 게 투자 금액도 크고 전문성이 있는 투자자입니다.
사실 펀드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던 저도 굉장히 이해가 잘 되는 답변이었던 것 같은데요.
전문 사모펀드는요, 투자자의 전문성을 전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상품을 이해한다는 전제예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교수님과 함께 사모펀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한동안 좀 관련 이슈가 많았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사모펀드는 시장의 상황과 관련 없이 수익이 나는 거 아닌가요?
예, 사모펀드라고 하는 것은 용어는 결국 소수의 투자자들에게 투자 자금을 받는 상품이고요. 이야기한 것처럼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수익을 추구하는 상품은 맞습니다. 결국 사모펀드는 다양한 투자 자산, 또 다양한 전략, 또 다양한 투자 형식, 예를 들어서 TRS라든지 여러 가지 형식들이 있습니다. 그런 형식을 이용하여 시장 상황 관계없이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이 이해하는 것은 시장이 하락할 때도 수익을 얻고자 추구하는 상품, 그것이 사모펀드가 맞습니다.
네.
사모펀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사모펀드는 우선 공모와 비교되고요. 일반적으로는 투자자 수를 가지고 비교하는데요. 투자자 수가 많으면 공모, 적으면 사모 이렇게 얘기하는데, 공모는 이제 투자자 수가 많다는 게 이제 일반 투자자입니다. 그러니까 전문성이 없는 일반 투자자고요. 사모펀드는 숫자가 적다는 게 투자 금액도 크고 전문성이 있는 투자자입니다. 그리고 그런 전문성 있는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사모펀드 운용사는 다양한 자산에도 투자할 수 있고요.
음,
다양한 전략, 시장의 변동을 이용한다든지 자산 가격들 가격 관계를 이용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전략을 쓸 수 있고요. 다양한 형식, TRS가 될 수도 있고 또 파생결합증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식을 이용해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것을 투자자들, 소수의 투자자들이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고요. 이 전문 사모펀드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우리가 알고 있는 헤지펀드하고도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자들이 투자할 때는 본인들도 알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여기서 아는 게 무엇을 알아야 되는 거냐면요. 어떤 자산이다, 전략이다, 투자 형식이다도 중요하지만 이게 어떤 조건에서, 어떤 가정에서 수익이 나는 것이냐. 예를 들어서 원유 가격이 하루에 10%는 안 바뀌어야 돼. 주가가 하루에 5%는 안 바뀌어야 돼. 이런 조건이 있는 겁니다. 그런 조건이 만족될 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따라 투자자들은 그런 그 조건, 가정, 전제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펀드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던 저도 굉장히 이해가 잘 되는 답변이었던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럼 이번에는 투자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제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모펀드는 이해하기 어려운 전략으로 수익을 낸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운용사는 시장 상황에 맞는 의미 있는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는 건가요?
예.
아니면 그냥 그저 그런 전략을 사용하는 건가요?
다른 전략이냐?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미묘한 질문일 수가 있습니다. 이 전문 사모 운용사들은 그들이 나름대로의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전략이 이제 어떤 자산을 대상으로 할 것이냐, 또 운용하는 그 기본적인 방법이라든지 운용 원칙이라든지 이런 거, 또 투자 형식 이런 것들이 다 다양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개념적으로 아주 중요하고 맞는 말인데 현실적으로는 어떠냐는 거죠. 과연 현실적으로 시장에서 그 많은 전문 사모 운용사들이 다 의미 있는 다른 전략을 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의미 있는 다양한 전략이라기보다 그저 다른 전략일 수도 있고요. 따라서 이제 투자자분들이 이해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아, 저 상품이 의미가 있느냐라는 거. 그리고 그것은 이제 앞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아, 저 운용사에서 이야기하는 전략, 저게 어떤 조건으로 하는 거냐. 그런 것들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럼 좀 지켜봐야 그 결과를 좀 알 수 있겠네요.
예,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사실 투자하기 전에는 늘 수익이 난다라고 말을 하는데 왜 막상 투자를 하면 손실이 발생하는 걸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왜 시장 잘 가던 시장이 내가 투자하면 꼭 하락을 하고, 그죠?
그러니까요.
분명히 판매하시는 분이 성과가 좋다 그랬는데 투자만 하면 손실이 납니다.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 과거의 경험을 가지고 운용을 했던 것을 과거의 경험에 근거해서 매매를 하거나 또는 어떤 나름대로의 모델을 이용해서 다양한 모델을 이용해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정상시장, 통계적으로 간단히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100개의 운용 펀드가 있어요. 그러면 한 7, 80개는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왜? 통계적으로 맞으니까. 경험적으로 그랬으니까. 그런데 100개가 있으면 한 10개, 15개 정도는 사실은 과거에 운용을 잘하던 운용력이 좀 성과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과거에 어떤 모델을 만들어서 했는데 그 모델에서 가정을 했던 가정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1200원이 넘지 않으면 이런 가정으로 상품을 운용했는데 환율이 넘어갔어요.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 투자자분들은 손실이 나면 또 그게 기억이 되잖아요. 또 선택적 기억이 되기 때문에 사모펀드에서 그렇게 꼭 손실이 발생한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항상 느끼는 거지만 투자하기 전에는 항상 위험성을 인지하고 운용 전략을 또 이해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에게 이 점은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 전문 사모펀드는요, 투자자의 전문성을 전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상품을 이해한다는 전제예요. 위험도 손실도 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투자자가 이해한다는 건 뭐냐면요, 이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는 전제가 뭐냐, 가정이 뭐냐, 조건이 뭐냐, 이걸 이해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사모펀드의 성과가 나는 가정 전제 조건을 명확하게 알고 그 조건이 틀려질, 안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인지, 또 그렇게 됐을 때 얼마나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지, 이것을 사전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